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잎입니다. 네, 오늘은 오랜만에 돌아왔는데 그림 그리기를 할 거예요. 잠시만요. 충전기가 됐다. 네, 일단 그림 그리기를 할 건데 제가 미리 그려놓은 게 있어요. 이거 보이시죠? 잠시만요. 충전기 좀 꽂아야 돼요. 누구 오셨다. 김민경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돌아왔죠, 제가. 네, 오랜만에 돌아온 김에 그림을 그렸는데, 어쿠. 이거 잘 그렸나요? 네, 이거 아까 실수로 한번 지웠으니까 요거 가져와서 다시 할게요. 삭제하고 요거를 병합하면 돼요. 짠! 근데 제가 이게 또 짜증나는 게, 봐보세요. 여기 하나를 더 추가해요, 레이어를. 그리고 여기에 아무 색이나 한번 칠해봐요. 잠시만요. 채우기 이렇게 했죠. 그리고 위에 갖다 놓은 다음에 바탕을 하얀색으로 하면 다리까지 하얘져요. 이거 뭔 경우죠? 뭔가? 아, 진짜 이거 짜증나요. 여러분들 이거 어쩔까요? 그냥 이거를 이렇게 처치하는 수밖에 없어요. 이거를 일단 범위를 이렇게 잡아서, 제가 이런 적은 또 처음이에요. 색칠하는데 막 튀어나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라 이게 아닌데 막 거리면서, 아 맞다, 이거는 프로다 보니까 요게 모양이 참 신기한 게 많아요. 짜잔. 빨간 걸로 확실하게 보여드릴까요? 아, 아니다. 그냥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색칠에 열중. 근데 더 있는 거 알아요?
장한샘님 안녕하세요. 김민경님 안녕하세요. 오신 김에 추파럽 아시죠? 네, 요거를 지워줍니다. 요게 제가 바보가 아닌 이상은 요거를 그냥 할 수 있는데 요게 망했어요. 안녕하세요. 보세요. 여기 녹색이잖아요. 요게 지금 다시 갤러리에 들어가서 요거를 다운받잖아요. 다운을 받아요. 요거를 제가 이미 그려놓은 거거든요. 요거를 병합시켜 놓고 요거를 지워요. 그 다음에 제가 또 천재적인 방법을 생각해냈어요. 방금. 여기에 선을 하나 긋는 거예요. 그리고 색칠한 다음에 하면은 되겠죠. 김민경님 제 입장 감사합니다. 검정색으로 바꾸고 호잇. 네, 이제 본격적으로 색칠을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요거 좀 지워야겠죠? 더러우니까. 추천 감사합니다. 장한샘님. 요거를 지우고 요것도 지워야겠죠? 제가 발은 잘 못 그려서 요까지만 그렸어요. 발목까지만. <gasps> 김민경님 사탕 50개 감사합니다. 부금 없으니까 심심한가요? 잠시만, 음소거 돼 있나? 아, 음소거는 안 돼 있네요. 썩 나쁘진 않네요. 네, 그럼 본격적으로 하얀색을 여기 바탕에 칠하면 여기 추가잖아요. 여기에 색깔 알아보려면 눈 편한 색으로 일단 밑에 깔아줘야 돼요. 이 안에 색칠한 거 아닙니다. 요 밑에 거예요. 보세요. 짠, 짠. 바이. <laughs> 안녕히 가세요. 네, 여기에서 이제 색칠을 해줘야 돼요. 자, 빨갱이당. 요거를 피부색을 칠하는데 저는 이거 처음 칠할 때는 잘 그리세요. 감사합니다. 장한샘님은 추천 감사하시고 진짜 칭찬 감사합니다. 제가 학교에서도 똥손이라고 했는데 친구들이 막 뭐라 해서 무서워요. 살려줘요. 일단 피부색은 안쪽에 더 진한 거를 이렇게, 잠깐만, 이게 아닌데. 알아. 엥, 됐다. 안쪽에 이 색깔을 좀 칠해줘야 돼요. 여기 그림 망했다. 역시 전 그림 초보자라서 요런 거는 그냥 나중에 하고 지금은 요 하얀 거. 네, 이제 레이어를 추가해서 머리 색깔은 제가 그려놓은 게 있어요. 그려놓은 거 보면서 할 건데 머리 색깔은 약간 오렌지 빛깔 나는 갈색 그 정도로 할 거예요. 오렌지 빛깔 나는 네, 약간 이 정도 색. 그러므로 이 밑에 색깔을 좀, 아, 렉 걸려요? 헐, 렉 걸린데 어떡해? 일단 색깔 찍어놓고 연두색으로 해놓았죠. 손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손님. 어서 오십시오. <laughs> 네, 이렇게 해놓고 오, 이거 색깔 신기하다. <laughs> 잠시만요. 요거를 여기에다가 푹 해놓고 보이게 한 다음에 요거를 다음으로 하고 요거를 지워줍니다. 그리고 요거를 여기로 올린 다음에 요거 머리 색깔을 칠하면 돼요. 나중에 얼굴에 튀어나간 거는 지우개로 좀 닦으면 되니까 마음 놓고 해도 됩니다. 아, 잠만. 피부 색깔 하나 안 칠한 게 있었네요. 죄송합니다. 으이야. 눈알 왜 없어요? 여기 있어요. 나중에 색칠할 거예요. 목 아파요. <laughs> 제가 지금 앉아서 하고 있거든요. 오이야. 네, 일단 머리 색깔은 대충 했고요. 이제 옷을 한번, 일단 머리 좀 다듬어야겠어요. 잠만. 요거를 요 정도로 해가지고 앞머리를 색칠해 줄게요. 어차피 지우개로 지울 거라. 텀퓨예요? 텀퓨가 뭐예요? 텀퓨예요? 컴퓨? 아니에요. 핸드폰이에요. 핸드폰.
아, 스트리트 이거 컴퓨터로도 켤 수 있었어요? 신기하다. 처음 알았어요. 일단은 요거를 이제 지우개로 박박 지워주면 됩니다. 전 이 작업이 제일 싫어요. 노가다거든요. 갈 길이 멀다. 조금만 키워줄까요? 한 요 정도로. 궤도조카 하트님 안녕하세요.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근데 이런 활동도 부모님 몰래 하는 거라 <laughs> 진짜 마음 같으면 맨날 하고 싶은데 오늘부터 언니의 방학이 끝나서 저는 그냥 하는 겁니다. 언니 와 있었으면 저는 그냥 인생 종치는 거였죠. 몇 살이세요? 저는 12살입니다. 5학년. 5학년인데 이런 똥손 가졌다고 하니까 애들이 제가 똥손이면 자기들은 무슨 손이냐고 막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무서워서 그냥 저 학교에서 금손이라고 하고 다녀요. 궤도조카님 제 입장 감사합니다. 그림 그리기가 보기엔 쉬워 보이는데 제가 그리다 보니까 힘들더라고요. 아, 동갑이에요? 헐. 네, 일단은 여기를 조그만 걸로. 짜증난다. 바득바득. 이걸로 깔끔하게 지워주자. 이제 목 부분이 남았습니다. 얼굴도 해야 돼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오타나셨어요? 방금? 일단 요렇게 요렇게럼 요렇게럼 요렇게럼. 원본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보여드릴까요? 화면 깨진다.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요것만 하고.
이게 갤러리로 일단 저장해놓고 들어가요. 아, 잠시만요. 요게 아니다. 그냥 나중에 완성되면은 아, 이게 이런 색깔이구나 하고 알아요. 카메라로 잠시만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제가 좀 게임 같은 게 많아요. 포인트 때문에 깔은 것도 많고. 카메라 여기 있다. 원본이 요거예요. 원래는 아이스크림 의인화 시킨 건데 오래 걸려서 버퍼링? 버퍼링 걸리셨어요? 헐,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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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일단은 이제 얼굴을 해야 되는데 애 모습이 참 미안하다. 일단은 턱 부분을 슉슉. 이제 볼이다, 볼. 볼볼볼볼. 호잇. 네, 이제 이쪽 뺨을 한번. 근데 제가 그림 그릴 때 말이 없는지 많은 건지 모르겠어요. 말 많은 거겠죠? 할 때는 말을 안 해요. 애니 좋아하세요? 네, 언더테일 좋아합니다. 이제 가운데 앞머리, 앞머리, 앞머리. 일단 요 아이가 들어갈 수 있는 데까지만 하고 안 되는 부분은 쪼꼬미 가지고 하면 돼요. 제 옛날 이름이 블랙베리인 거 아세요? 블랙베리. 그때 구독자 16명이었는데.